저자는 이제 무너진 예루살렘에 당하고 있는 비통한 현실이 사실 그들의 죄악 때문임을 고백하기에 이릅니다. 예레미야 1장의 마지막 부분은 여호와는 의로우시다라고 시작합니다. 저자는 이전까지 유다가 당하는 비극을 깊이 탄식하며 슬퍼하고 있습니다. 지금 당하는 고난의 원인은 하나님께 있다고 탄식하였습니다. 그 고난을 치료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다가가려 해도 하나님이 자신의 발 앞에 그물을 펼쳐서 그분께 나아갈 수 없다고 말하였습니다. 그렇게 현재 상황에 대해서 애절하게 호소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상황 가운데 있지만 고난을 허락하신 또 재앙을 내리시고 주관하신 하나님에 대한 정의는 의로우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의가 없으십니다. 언제나 옳은 결정을 내리시는 분이십니다. 이분에 대해서 조금도 의심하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변함없이 신실하지만 사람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이 고난을 당하는 이유는 예레미야는 일찍이 왕들을 비롯한 온 나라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대적하였던 유다 왕국에 맞서 범죄 행위를 중단하고 회개할 것을 거듭해서 요청했고 또 요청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18절 내가 그의 명령을 거역하였도다 라고 말합니다. 내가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사람은 바로 나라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이들이 유다 백성이라고 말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는 모든 고난의 원인을 하나님도 유다 백성도 아닌 자신에게 돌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언약 공동체 내 형제와 이웃들을 향한 예레미야의 지극한 사랑과 그의 지체의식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내 말을 듣고 내 고통을 볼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백성을 향한 간절한 마음이 전달되는 것입니다. 원어에는 제발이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들을 들어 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제대로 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의로우신 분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을 겪은 것은 우리가 그의 명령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내 말을 듣고 제발 나를 따르기를 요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그의 고통의 구체적인 상황은 나의 처녀들과 나의 청년들이 사로잡혀 갔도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유다 백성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함락 당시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19절에 내 사랑하는 자는 유다가 그들을 구원할 자로 믿었던 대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애굽을 가리킵니다. 애굽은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포위했을 당시 유다의 구원 요청에 반응하였습니다. 하지만 바벨론의 대응을 보고 도망하였습니다. 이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직접 음식을 구하러 다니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그들은 먹을 것을 구하려 굶주려 하는 것은 전쟁으로 인해서 유다 사회의 기근의 상태가 어느 정도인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벌하신 대상에는 제사장들도 장로들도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들도 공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것을 말합니다. 그 어떤 심판도 심판 앞에서 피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현 상황에 대해서 말합니다. 이제 시선을 다시 하나님께로 돌리고 있습니다. 20절입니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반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밖에서 칼이 내 아들을 빼앗아 가고 집안에선 죽음 같은 것이 있나이다. 앞절 18절에서 사람들에게 자신의 고통을 보라고 말하였는데 이제는 하나님을 향해 외칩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통하여서 저자가 예레미야라면 그는 다른 지도자들과 다른 부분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예레미야를 제외한 다른 백성들과 지도자들은 인간들과 주변 국가에서 위로와 소망을 구하고자 하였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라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여 나의 고난을 보시고 이것을 벗겨 주소서라고 간절한 외침인 것입니다. 실로 고난 가운데서도 한 줄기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마음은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라고 표현합니다. 그 심한 고난의 상황을 모두 둘러본 후에 지금 같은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도 그는 어느 곳도 자신을 구원해 줄 수 없음에 철저하게 절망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예루살렘 성과 성전이 이방 군대에게 짓밟힌 사실이 유다 백성들에게 얼마나 큰 충격을 주었는지 조금이나마 짐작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주변의 사람들과 국가들이 현재 겪고 있는 고충을 들었지만 그 누구도 위로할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당한 것을 듣고 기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즐거워하는 주변 국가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이 임하게 될 것을 경고합니다. 그때는 선포하는 날입니다. 그때 그들에게 반드시 겪었던 일들이 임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원수를 향한 저주의 단어는 마음이 힘든 것을 하나님 앞에 쏟아내는 행위입니다. 하지만 자신이 직접 복수를 하지 않습니다. 그 부분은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의 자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의로우시다라는 고백이 입술의 고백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대적을 심판하신 날까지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든 아픔이 계속될 것이라고 하나님께 기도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오늘의 본문은 마무리됩니다. 현재 겪고 있는 고통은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외로움, 죄의 대가입니다. 죄로 인해 도성의 거민들 중 백성들은 그리고 다음 세대들은 잡혀갔습니다. 자신이 믿었던 주변의 벗들에게도 도움을 청하였지만 배신을 당하였습니다. 남은 자들도 굶주림과 고충을 버거워합니다. 1장의 마지막 노래에는 강조하는 점은 자신의 자책입니다. 지금까지 자신의 죄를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심판을 내리신 하나님의 원망의 눈초리도 바라보고 곤경에 빠진 자신을 돌보지 않은 주변 국가들에 대한 배신과 실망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자기 자신에게 초점을 맞추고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고난의 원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자신 때문임을 깨닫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한 탓에 자신이 이처럼 고통당하고 있다고 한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배신한 죄의 결과는 너무나도 고통스럽습니다. 죄야말로 사람이 겪는 수많은 고통과 역경, 죽음과 멸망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공의의 하나님이 죄를 미워하시며 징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고난 속에서 우리는 다른 외부 요건에 눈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나도 모르게 나의 안에 있는 죄를 정직하게 대면하는 것이야말로 주님이 원하시는 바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자신을 비춰봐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죄를 정직하게 인정하고 돌이켜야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정직하게 인정하고 회개하는 자에게는 회복의 길을 열어주십니다. 유다 백성은 회개하라는 선지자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는 교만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그 말을 무시하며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회개해야 할 때를 놓쳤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20절을 표준 새 번역으로 살펴보면 주님 나의 절망을 살펴주시옵소서. 애간장이 다 녹습니다. 내가 주님을 얼마나 자주 거역하였던가를 생각하며 심장이 자주 터질 것 같이 아픕니다. 라고 번역되어집니다. 당면하고 있는 고통을 뒤로하고 죄를 지음으로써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던 일에 대한 괴로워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모습은 자책함으로 하나님의 자비를 기대하기에 합당한 자세로 한 걸음 나아가는 귀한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Hanmee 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런 믿음의 자세가 회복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잘못하면 징계를 받습니다. 징계를 받을 때 원인을 찾아 회개하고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방법은 우리의 아픔을, 괴로움을, 어려움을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됨으로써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드립니다. 말씀 놓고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의